안녕하세요. 저는 구글 이노베이터 열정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학교 2학년 영어 수업에서 학생들과 7과를 다 배우고 난 다음, 그리고 이제 모든 시험이 끝나고 난 다음 이제 학생들이 그 7과 내용을 요약해 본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제목이 7과 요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더 보기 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7과 요약은요, 먼저 홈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휘, 표현, 문법, 독해, 그리고 나의 소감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먼저 홈페이지는 이 첫 번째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하면 어휘로 가게 됩니다. 이 어휘 활동은요, 지금 현재 웹사이트로 지금 보시면 북크리에이터라는 앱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표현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 be good at, be interested in 이라는 중요 표현이 있었고요. 문법에서는 이 감정형용사 부분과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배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독해 부분은요, who is happy라는 내용이었고, 이제 나의 소감에 대해서 한번 써보았습니다. 나에게 행복의 기준은 무엇일까라고 써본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메뉴로도 갈 수가 있지만 제가 이렇게 번호를 선택을 하면 2번 이렇게 순서에 따라서 가지게 됩니다. 자, 다시 또 가보면 또 제가 또 4번 선택해보면 네 번째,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5번 선택하면 나의 소감으로 순서대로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것을 휴대폰으로 볼 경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휴대폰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 지금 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아, 이게 그렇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웹사이트, 홈페이지처럼 보일 겁니다. 구글 사이트하고도 비슷하기도 하고요. 첫 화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구글 사이트 같은 홈페이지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지금 캔바에서 분명히 들어가셨는데 캔바에서도 웹사이트, 홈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까? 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캔바는요, 정말 아주 강력한 도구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캔바에서 이제 홈페이지, 웹사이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캔바에서 만드는 홈페이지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웹사이트라는 메뉴로 시작하게 됩니다. 굉장히 좋은 것은요, 캔바의 강력한 장점인 다양한 주제에 또 다양한 템플릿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맞춤 도메인 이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양한 기기에서의 반응성이 아주 좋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휴대폰에서도 반응성이 굉장히 좋고요. 일단 만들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수업의 적용은요, 개인, 모둠, 프로젝트 굉장히 좋고요. 수행 과제도 간단하며 또한 동아리 학교 행사도 가능하고요. 다양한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저와 함께 홈페이지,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캔바 첫 화면이고요. 첫 화면에서 제일 위에 보시면 여기에 웹사이트라고 나오게 됩니다. 또 이게 안 보이시는 분은요, 여기에서 웹사이트라고 검색을 해 주십시오. 여기에서 웹사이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요, 여기에 여러 가지 템플릿들이 보입니다. 여러 가지 보이고 있죠. 기말 프로젝트도 있고 비즈니스 웹사이트, 교육 웹사이트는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교육 웹사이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육 웹사이트에서도 보시면 템플릿이 굉장히 많이 있죠. 전 여기에서 제가 아까 활용했던 그 템플릿, 자, 이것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서 저는 이 모든 페이지 적용을 눌러서 이 모든 페이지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에서 먼저 자, 이름을 하나 정해놓고 웹사이트, 자, 열정 김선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아까 학생들하고 다양한 수업 적용을 할 수 있는데요. 정말 많이 있을 겁니다. 모든 프로젝트도 가능하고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7과를 한번 정리해보다 해서 7과 정리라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요, 학생들 모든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 2, 3, 4 김열정 학생으로 써보고요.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 때는 여러 가지 메뉴가 있었잖아요. 저도 아까 어휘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먼저 몇 페이지를 만들 건가에 대한 생각이 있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아까 기억이 나시죠? 여기 위에 제가 이렇게 뭐 grammar, vocabulary 이런 걸 썼었잖아요. 캔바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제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요. 여기 쭉 보시면 첫 번째, 즉 각 페이지마다 캔바는 항상 그 밑에 참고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을 해두시면 페이지가 표시가 되고요. 페이지 제목을 추가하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저는 이 첫 번째 페이지를 홈페이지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했고요. 자, 그 다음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페이지에 가시면요. 또 여기에 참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두 번째 페이지 참고를 누를게요. 페이지 2 확인하세요. 페이지 2를 저는 어휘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페이지. 자, 참고 누르시고요. 자, 참고 누르고 3페이지는 저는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쭉 내려와서 이제 네 번째 페이지, 자, 4페이지가 되죠. 요 4페이지에서는 문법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이제 여기에 5페이지가 되었습니다. 뭐, 요 참고를 눌러도 되고 제가 자연히 내려오니까 이렇게 옆에도 생기게 됩니다. 5페이지에다가는 독해라고 써보겠습니다. 자, 쭉 내려와서 마지막 이 6페이지에서는요, 여기에 나의 소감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하나 남아있네요. 요거는 과감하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보고 싶으실 때는 여기 위에 오른쪽에 미리 보기를 눌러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웹페이지로 게시되었을 때 어떻게 보이냐가 나오거든요. 지금 보시면 나오죠. 여기 보시면 홈페이지, 어휘, 표현, 문법, 독해. 나의 소감이 없어졌네요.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셔서 제일 밑에 자, 요 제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페이지. 제가 나의 소감이 저장이 안 되었던 것 같아요. 나의 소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미리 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의 소감이 들어갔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홈페이지, 어휘, 표현, 문법, 독해, 나의 소감. 정말 쉽죠? 예, 정말 쉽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가서요. 다시 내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까 저와 함께요. 제가 하이퍼링크 단 거 기억나시죠? 1번 클릭하면 뒤로 가고 또 2번 클릭하면 2번으로 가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거 한 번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1번 같은 경우는 이게 제가 바로 링크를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1번을 클릭하는 순간 링크가 뜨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링크를 입력하거나 검색하세요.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이 1번에 해당하는 거는 어휘에 관한 부분을 놓고 싶어요. 어휘. 이렇게 해서 완료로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선택해서, 자, 선택해서 링크를 누르면요. 또 이 부분을 왼쪽 마우스 선택하면은 표현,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같은 경우도 3번. 자, 이렇게 여기에다 하셔도 되고 이 그림에다가 링크를 다셔도 되거든요. 그림에 링크를 달아보면 여기에 지금 보시면 자, 다시 한번 3번 이 문법에 들어가겠죠. 이게 문법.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링크가 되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넘어오셔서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이 제가 아까 제목이 어휘 부분이었습니다. 어휘. 자, 그러면요. 어휘에 제가 그 북크리에이터 링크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어휘라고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삭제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활동을 추가라고 했는데요. 링크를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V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북크리에이터 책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로 링크로 연결되는 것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중요 표현이었습니다. 이 중요 표현 같은 경우는요, 여기다가 그냥 지우시고 다 지우고, 여기 텍스트 넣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요 표현 이렇게 하시고, 뭐 이런 걸 갖다 놓고, 제가 아까 예, interested in이 있었고, be good at이 있었다. 이렇게 하시고요. 그럼 이게 텍스트다 보니까 여기에서 뭐 글자 크기 이렇게 쭉 크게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추가하셔도 될 겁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중요 표현 다음에 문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문법.
자, 문법 들어가는데 저는 뭐 문법이라고 해도 되고요. 자, 문법. 자, 문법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그 유튜브 링크를 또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링크. 제 열정김 선생 링크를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튜브도 이렇게 바로 링크가 바로 연결되면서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연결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독해였습니다. 독해 내용이었거든요. 독해 내용. 이거 같은 경우는요, 제가 구글 지도를 한번 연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요, 여기에 구글 지도가 실제로 있습니다. 자, 제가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일 밑에 보시면 앱이라고 보이죠? 앱을 선택하시면 여기에서 쭉 내려오시면 여러 가지들이 보입니다. 이모티콘도 있고요. 그리고 이 구글 지금 맵스가 연동이 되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여기 나오는 위치 중에 캄보디아를 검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캄보디아가 나오죠. 요걸 이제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개를 해서 이 상태에서요, 조금 더 크기를 저는 요거 이렇게 캄보디아라는 나라를 학생들 위치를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조금 더 이렇게 나라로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조금 더 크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즉 구글 맵스도 연동이 되면서도 좋은 것은 커스터마이징해서 나에게 보기 편하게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필요 없는 것들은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여기 제가 이제 뭐 나의 뭐 소감 이런 거였는데 여기다가 제가 동영상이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이 되는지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아시는 것처럼 동영상이 있습니다. 자, 쭉 내려볼게요. 오디오 다음에 동영상 찾아보겠습니다. 자, 동영상에서 지금 여기에서 동영상 안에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 눈 오는 부분 요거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동영상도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이제 만들기를 거의 다 만들었다고 보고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보기는요, 여기 오른쪽 상단의 이 부분입니다. 자, 검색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보이시죠? 그쵸? 자, 동영상도 지금 잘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독해. 그러니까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동영상이 이렇게 바로 홈페이지 같은 데 연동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캔바는 캔바 내에 있는 동영상을 연동하기가 쉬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여기에서 지금 구글 맵스 아까 나왔던 부분인데요. 요것도 이 자체 내에서 줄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 줄이는 것도 제가 이렇게 딱 디폴트화 시킨 게 아니라 이것이 계속 조절해서 볼 수가 있는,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문법에서 열정 김선생.
지금 열정김 선생 이렇게 아주 잘 연동이 되고 있고요. 중요 표현, 어휘 같은 경우도 단어장 이렇게. 자, 바로 동적인 연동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동적인 연동입니다. 자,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홈페이지에서 아까 그거 기억나시죠? 요거. 이렇게 바로 링크 되는 거, 그렇죠? 아까 그림으로도 연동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표시하신 이 모바일 보시면 이렇게 쭉 내려두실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링크도 바로 연동되는 걸 알 수가 있고, 메뉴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줄 3개 되어 있는 거. 요거를 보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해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참고로요. 여기에 돌아오시면 이 웹사이트에서 데스크탑 버전에서 보시면요. 내비게이션, 이게 내비게이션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문법, 독해, 나의 소감, 이것을 미포함하시고 싶으면 미포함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선택해서. 예, 이렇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포함이 좋더라고요. 자, 이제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중요한 게 웹에 게시를 해야 됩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제일 상단에 웹사이트 게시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자, 보시면 이제 모바일에서 크기 조정하는 거 나옵니다. 저는 이게 아까 제가 켜두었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을 포함하도록 하고요. 이제 무료 도메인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새 도메인, 기존 도메인 있지만 무료 도메인, 캔바 도메인을 이용하도록 할게요. 자, 계속 누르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 URL 제가 아까 맞춤 URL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저기 보시면 이 뒤에다가 이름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번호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그리고 7과 레슨 7 이렇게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에 연필 모양이 하나 보이죠? 요거를 선택을 딱 하시면요. 여기에서 C라고 해서 파비콘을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파비콘이란 것은 뭐냐면 웹사이트에 게시가 될 때 앞에 표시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 또 영상이 있습니다. 나중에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선택하셔서요. 선생님이 만들어 두신 로고가 있다면 요 로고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업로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열정김 선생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하면은 이렇게 파비콘이 되었고 웹사이트 설명하면은 7과 소개입니다 라고 써볼게요. 그 다음에 참 좋은 기능이 비밀번호 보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비밀번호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보호를 할 수가 있고요. 검색 엔진 내에서 이제 그 내 웹사이트를 이렇게 이것을 숨길 수 있다면은 숨기기를 하면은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 수업 자료는 이렇게 숨기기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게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게시가 되었고요. 이제 웹사이트 링크가 나왔습니다. 자, 복사를 했습니다. 그럼 제가 다른 곳에서 한번 선택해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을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에서 금방 복사했던 걸 링크를 복사한 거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웹사이트로 떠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뜨고 있죠. 그쵸? 그럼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홈페이지 어휘, 자, 가보도록 할게요. 표현, 문법, 독해, 나의 소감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아까 홈페이지에서도 지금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동이 잘 되고 여기에서도 연동이 잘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돌아오셔서요. 여기에서 이제 웹사이트 게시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웹사이트 게시가 끝나고 나면은 계속 편집하려면 다시 게시를 해라. 그렇게 해야지 다시 웹사이트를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다시 디자인 편집을 누르시고 또 디자인 편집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 웹사이트 게시를 누르시고, 근데 지금 이제 여기 보면 이제는 주소하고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계속하고 그냥 게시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또 이 캔바가 또 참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캔바의 통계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 통계 기능을 사용하시면요, 여기 웹사이트를 몇 명이 왔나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인사이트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방문자 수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지금 통계가 나라별로 나오고 있고 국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기가 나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자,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는 게 좀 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이제 아이들과 협업을 하길 원하시면은 이제 공유를 해서 학생들 그룹을 추가해서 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선생님, 이 웹사이트 기능을 통해서 학생들과 굉장히 편하게 프로젝트형 수업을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